자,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농어찌, 농어찌만 만들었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는 줄보기 케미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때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어 찍는다고 말했는데 오늘 그 시간을 갖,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줄보기 케미를 만들기 전에 요 줄보기 케미만 백만 개는 만들었다. 예, 줄보기 케미 만들기의 달인 개불 파는 누나 일상 누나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상 누나.
알롱발롱 일상입니다.
<laughs> 뭐야? 오늘 줄보기 케미 만드는 거 확실하게 가르쳐 주실 거죠?
네, 제가 이거 한 개씩 사다 쓰니까 너무 비싸서 낚시 처음 배우고 이러면 잘 터트리고 이래서 도저히 감당을 못해서 만드는 법을 배웠어요.
응. 오.
그래서 이걸 집에서 만들려고 육백 개 제작할 수 있는 거를 샀는데 어, 한 백 개 정도 만들면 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어. <laughs> 사서 쓰시는 게 좋다?
네, 기본적으로는 사서 쓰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아 나는 싫다 만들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소하지만 이런 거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은 준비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발광 다이오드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기 한 개가 가격이 얼마 정도 하죠?
이거는 보통 이십 원에서 오십 원 사이로 보시면 돼요.
이십 원에서 오십 원 사이. 그 다음에
그 다음 필요한 게 요거를 끼워 넣어야 되니까 로켓 단자용 절연캡이라고 전구를 넣을 요런 튜브가 필요해요.
아, 요 튜브, 요 이름이 뭐라고요? 로켓 튜브?
요게 로켓 단자용 절연캡. 요게 R형 있고 T형 있는데 R형으로 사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 안에 넣어줄 이 전구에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요거를 보호해줄, 두 개가 같이 겹치지 않게 해줄 축광 튜브 잘라서 쓸 거예요.
네, 축광 튜브가 필요합니다.
축광 튜브는 한 일 미터 정도 되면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요거를 어, 전구 색이랑 똑같은 걸로 구매를 하시면 나중에 이렇게 끼웠을 때 이게 빨간색, 빨간색인지 파란색인지 초록색 불인지 구별하기가 좋아요.
아, 구별하기 위해서 또 그 다음에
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음. 요런 색깔을 준비해 놓곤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준비물은 뭐가 필요하죠?
음, 이거 그 다음 준비물은 이제는 붙이고 끼우고 해야 되니까 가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요 안에 물이 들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여기 보면 실리콘 본드가 있어요.
가위, 실리콘 본드.
이거는 다이소에 가면 한 이천 원 정도 하는데 한 개, 한 개 사놓으면 엄청 많이 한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는 쓸 수 있어요.
오,
그 정도 양이. 그리고 이 엘이디 전구를 나중에 이걸 잘라서 접어서 줘야 돼, 접어줘야 되는데 요거를 접기 쉬우려면 손으로 접으면 좀 크게 뭉툭하게 접히는데 집에서 이거저거 해보다가 아, 이거 여자들 왜 눈썹 집게 있잖아요.
음.
뽑기.
음, 음.
요걸로 이렇게 접어주니까 각도가 칼각이야. 너무 잘 접혀.
아우, 어, 완전 칼각이네.
그래서 요거 하나 있으면 좀 유용하게 쓰여요.
음.
그리고 필요한 게 우리 사삼오 전구, 사삼오 전지 있잖아요. 필요, 이것도 이유가 있어.
보통 사이오 넣지 않아요? 왜?
사삼오보다 사이오가 좀 짧잖아.
짧죠?
만드는 과정 중에 얘를 이 안에다 넣어야 되는데 밀어줄 때 얘를 이 안에 넣고 밀어줘야 되는데 잘 안 밀려요.
음.
안 밀릴 때 요걸로 이렇게 밀어주면 쑥 들어가.
음. 아, 그래서 사삼오가 조금 더 긴 게 필요하구나.
어, 그리고 그러니까 좀 속에 좀 매매 넣어야 되니까 요렇게 조금 약간 긴 게 좋아요.
음. 음, 긴 게. 그럼 이거 밀어 넣을 때만 사삼오 전지가 필요한 거네.
어, 이거 밀어 넣을 때만 필요하지. 그리고 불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확인할 때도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얘는 파란색인데 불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확인할 때도 쓰고.
어, 오케이. 이러면 준비물 끝인가요?
요 정도만 하면 준비물은 끝나고 거의 다 만들어요. 아, 결정적으로 이거는 제가 그냥 만든 건데 나중에 실리콘 본드를 이 안에다가 부어서 얘를 건조를 시켜야 돼요.
예.
건조를 시켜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굴러다니게 할 수는 없으니까 집에 있는 요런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나 아니면 종이 박스 같은데 요 정도 사이즈로 구멍을 내서 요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응, 응. 아니, 구멍 다 낸 거예요?
구멍, 구멍 냈어.
뭘로?
나는 귀찮아서 그거 젓가락 있지. 불에 <laughs> 데펴가지고 <laughs> 그냥 쏙쏙 끼우니까 어, 원하는 사이즈로.
아. 음.
네.
자, 첫 번째 순서.
어, 먼저 재료가 준비가 다 됐다면 위에가 동그란 게 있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끝에가 평평하잖아요.
응. 네, 평평하네요.
이거는 삼 파이도 있고 오 파이도 있는데 케미 만들 때는 오 파이 엘이디로 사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평평이에요. 오 파이 평평.
오파이 평평.
음. 가격은 한 이십 원에서 오십 원
이십 원에서 오십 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를 준비한 다음에 길이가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아요.
어, 그렇네요.
우리가 보면 여기에 보면 짧은 건 플러스,
짧은 건 플러스.
긴 게 마이너스예요.
아.
그러면 요거를 나중에 하나는 요 얘들을 접어주는 게 지금 되게 말랑말랑해서 접어서 두 겹으로 만들어주는 게 좀 더 튼튼하게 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맨 처음에 받았을 때 얘를 반을 잘라줘요.
네.
이거 반 접어도 기니까 얘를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 잘라주고, 그러면 얘 긴 것만 남잖아?
음. 긴 거만 남죠.
그러면 긴 것도 살짝 더 잘라주고,
음.
잘라줘서, 응, 잘라줘서 반씩 반씩 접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되기.
얘를 반 접고, 접어주고, 그 다음에 길게 돼 있는 것도 마이너스도 반 접어주고,
음, 같은 방향으로 접어주네요.
음, 그러면 요렇게 되거든요.
오, 예, 요렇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플러스는 짧고 마이너스는 좀 더 길고, 요런 상태가 되면 요거를 밑에 두고, 얘는 지금 빨간색이거든요, 색깔이.
네네. 네.
그래서 빨간색 축광 튜브를 잘라줄 거예요. 어느 만큼 자르냐면 이 플러스 이 침이 어느 정도 가려질 만큼.
아, 딱 가려질 만큼만?
음, 그래서 그만큼만 잘라주고, 잘라서 축광 튜브 들어가 주자.
예. <laughs>
<laughs> 별걸 다 시킨다.
<laughs>
응. 그렇게 요렇게 완성을 시켜 놓고 로켓 단자용 절연캡을 하나 꺼내서 얘를 집어넣어 줘요.
네.
이렇게.
아.
근데 여기 턱에 걸려서 잘 안 들어가요, 손으로 하면.
네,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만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주고.
꾹꾹 넣어준 다음에 그 겹쳐지는 부분도 좀 펴주고, 이렇게 펴준 다음에 어느 정도 들어갔잖아?
응, 응. 들어갔죠.
들어가면 이 사삼오 전지를 뒤집어서 이 평평한 부분으로 밀어주세요. 얘를 그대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넣으면 위에 공간이 생겨요.
음. 오, 쑥 들어갔다.
이걸 좀 꽉 넣어줘야 나중에 바닷물이 침투되는 거를 좀 막을 수가 있어요. 이 안에 바닷물 들어가고 이러면 접지 불량 같이 삭거나 이렇게 돼서 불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음.
한 번은 쓸 수 있는데 여러 번은 못 쓰더라고요.
아.
이렇게 넣고 나면 거의 끝났어요.
아, 벌, 벌써 끝났다고요?
응, 한 개 거의 완성인 거예요. 이 상태에서 뭐를 하냐면 위쪽에 이거 순접해 주시는 분들도 있던데, 순접하니까 솔직히 좀 약간 보초본드로 여기, 여기에 넣어서 접착시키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접착시키니까 오히려 더 안 깔끔했어요.
순접이 뭐예요? 아, 순간 접착?
안 깔끔해서 그냥 실리콘 본드만 넣는데, 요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 실리콘 본드를 준비해서 뚜껑을 열어주고, 여기 이 주둥이 안이랑 요 주둥이랑 맞춰주는 거야.
음.
그렇게 해서 밀착시킨 다음 끝에서부터 쭉 짜 넣으면, 끝까지 이렇게 짜 넣으면, 짜놓고 살짝 긁어주면 이런 식으로.
와.
그러면 순접할 필요 없이 바로 다 붙어요.
와, 완벽해지네.
이게 굳는데 이, 삼 일 정도 걸리니까 바로는 못 쓰고, 우리가 그냥 원투 할 때는 원줄이랑 이 캠이랑 꼽아주기 위해서 똑같은 절연캡을 하나 더 준비해서 밑에다 이렇게 끼우시기만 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아, 이, 삼 일 걸린다고요? 음.
사실 이게 완성이에요. 이제는 확인을 해야 되죠.
네, 확인을 해야 되죠.
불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삼오 전지나 사이오 전지를 준비하셔서 요 안에다가 밑에다가 끼워줍니다. 그 뾰족한 부분은 아까 이 축광 튜브 씌웠는 그 안에다가 뾰족한 부분을 넣어주고, 길게 잘랐는 마이너스 부분은 사삼오 전지 몸통에 다, 닿이게,
음.
뾰족한 부분은 축광 튜브 안에 있는 플러스, 몸통 부분은 요 바깥에 있는 마이너스에 닿게 해주면 요렇게 불이 들어와요. 요렇게 확인을 해준 다음 절연캡 하나를 더 끼워서 아까 젓가락으로 빵꾸 내놓은 요, 요런 데다가 끼워놔요.
그렇지.
요렇게 이, 삼 일 정도 지나면 요게 완전히 말라서 물이 들어가거나 저 방금처럼 전지를 끼워도 본드가 새거나 하지 않으니까 요렇게 해서 말려서 차곡차곡 챙겨놨다가 가지고 다니시면 돼요.
음. 음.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보통 판매하는 거에는 요 위에, 어, 원줄을 여기 통과시키고 이 케미를 꼽고 원줄과 교체돼, 합쳐지는 뭔가를 해놓지 않으면 얘가 원줄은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이렇게 돼.
음.
그래서 다른 데 걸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생각을 해봤는데 위에 끼우는 걸 또 따로 살려면 돈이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머리를 썼지. 얘를 밑에 있는 절연캡의 일부분을 잘라줘요. 한 삼분의 일 정도.
음.
삼분의 일 정도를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원줄 끝에 이 잘라놨는 절연캡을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 잘랐는 마지막 부분은 얘를 넣어주고, 그리고 얘를 꼽아요.
줄 끝이요.
이렇게 밑에 있는 절연캡에.
아, 아, 아.
이래야지 원줄에 고정이 되겠죠?
아, 그렇죠.
그런 다음에 얘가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어, 이게 덜렁덜렁 거린단 말이잖아요.
덜렁거리니까 여기 뭐 돌에 걸릴 수도 있고 여에나 아니면 모래나 걸려서 탈락될 수도 있는데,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잘라놨는 부분을
음, 탈락될 수도 있지. 지금 본드 때문에 마르지가 않아서 지금 만들어 놓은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덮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덮어주고 원줄을 당겨주면 안 덜렁거리고,
이야, 이게 딱 붙어 있겠네요.
음, 요렇게 쓰면 쓰시기 편할 거예요.
음. 일상 누나의 꿀팁!
꿀팁.
그때 우리 농지 만든 채비 이 위에 구멍에다가 꼽는 거죠.
네. 그런데 이거를 줄보기 케미처럼 이 전체를 다 쓸 필요는 없고 요것만 빼고 빼고 사삼오보다 저는 사이오를 더 선호해요.
음.
농찌는 일단 던지다가 뭐 날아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에 걸려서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러면 사삼오나 이런 거 끼우면 좀 아깝잖아.
음, 비싸니까?
비싸잖아.
응, 응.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원투 그냥 끝보기 케미 쓰다가 이게 전압이 전지가 좀 약해졌을 때 그 여분으로 남는 거 그거를 꺼내서 여기다가 쓰는 경우도 많아요.
음, 여분으로.
음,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끼워줍니다. 꾹 눌러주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농찌에 끼우는 농찌 보는 케미 완벽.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영상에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음성 파일이 싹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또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마무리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때 무슨 말을 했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결론은 이제 만들기를 좋아하고 집에서 이제 시간이 조금 남으시는 분들은 요 농찌와 줄보기 케미까지 만들어서 내가 직접 만들어서 잡는 재미까지 다 한번 느껴보시고, 또 시간이 너무 없고 일이 바쁘신 분들께서는 어쩔 수 없이 또 농찌를 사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서 하시려면은 제가 또 추천드리는 거는 참낙 농찌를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마루 형님과 일상 누나 도움으로 제가 만든 농찌를 사용하고 있지만, 제가 시간이 없었을 때에는 참낙 농찌에서 농찌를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가격도 싸고 제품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거예요. 혹시나 하는 말인데 참낙 농찌와 뭐, 뭐 이런 관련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냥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고기를 잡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